3주 뒤 이탈리아 피렌체 한강 잠원지구에는 품격 있는 양식로드 콘셉트로 멤버들이 등장했다. 코로나19 확진자로 인해 현재 자택서 대기 중인 전소민이 없는 채로 시작된 녹화. 멤버들은 지석진 몰이 토크로 오프닝을 열었다. 김종국은 하하 지금 아프다는데 놀면 뭐하니 에서 엄청 열심히 하더라 라고 했고 유재석은 맞다. 하하 요즘 놀면 뭐하니 고정하려고 열심히 한다 라고 말을 보탰다. 이에 보필 PD는 서운하다 라고 너스레를 떨며 맞받아쳤다. 김종국은 한번 나가서 하하가 하는 걸 봐야겠다 라고 울음장을 놓기도 했다. 이날은 하루 종일 느끼한 양식 투어가 이어졌고 음식을 남기면 벌캬이 추가됐다. 게임에서 이기면 얼큰한 음식 보상이 주어지는 룰. 첫 번째 장소는 도넛샵이었다. 피자 파스타를 먹은 멤버들은 느끼하고 달달한 도넛을 부담스러워했고 박스 뜯기 게임을 시작했다. 유재석은 이광수 언급에 내가 영화 싱크홀 봤는데 이광수 나올 수 있으면서 안 나왔다 라며 이날도 광수 없는 광수몰이로 웃음을 자아냈다. 총점 14점으로 배지 4개를 확보한 멤버들은 시청자들이 참여한 멤버들이 인정하기 힘든 질문, 대답을 위해 모였다. 이유를 지어내서라도 인정하면 되는 미션. 석진팀 재석팀으로 나뉜 멤버들은 모두 자신감을 보였다. 지석진은 나는 예능인치고 애드리브가 매우 약한 걸 인정한다. 에 곧바로 난 인정 못한다 라고 벌떡 일어났다. 김종국은 나는 진짜로 송지효가 귀여워 죽을 것 같다. 질문에 한참을 고심하다 인정을 들었다. 김종국은 귀엽다. 롤린 때 진짜 귀여웠다 라고 부연 설명까지 마쳤고 송지효는 나한테 빠졌구나 라고 농담했다. 이어 예능에서 만난 출연자와 진짜 사귄 적이 있다. 질문에는 불같이 화를 냈고 유재석은 이거 저기 은혜 물어보는 거예요 라고 불을 지폈다. 또 유재석은 방송에서 나온 내 신체적 비밀은 모두 인정한다. 에, 노 인정을 외쳤고 런닝맨 장수 비결은 모두 내 덕이다. 에는 인정을 외쳤다. 송지효는 김종국에게 진짜 설렌다. 에, 인정을 선택했다. 하하는 이번 주에 기사 진짜 많이 나겠다 라며 설레발을 쳤고 송지효는 김종국의 장점을 담담하게 나열했다. 이에 김종국은 왜 설레 왜 설레 라며 더 이유를 듣고 싶어했다. 양세찬은 나에게 지석진은 의인이다 라는 말에 의인은 개꿀, 완전 말도 안 된다 며 코웃음을 쳤다. 그 결과 7대7로 동점인 상황. 그 중에 가장 많은 인정을 한 김종국 송지효는 상품 배지와 김치말이 국수를 얻게 됐다. 다음은 깡깡이 영어 스피드 퀴즈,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런닝맨, 케미에 이어 결국 물따귀 벌칙은 하하가 맞았다. 이날 유관장 vs 꾹관장 마지막 대결은 수상 배구였다. 예능 배구 맞춤형 커다란 짐볼에 수상 식빵 대결, 룰은 배구 룰대로 손발머리 모두 사용 가능했지만 물에서 미리 들어가 기다리는 건 안 되는 풀장 전체를 코트로 사용하는 게임이었다. 1라운드는 1군끼리의 대결. 전세계가 인정한 뜨거운 열기에 여자 배구님은 예능 배구에서도 큰 웃음을 선사했다. 특히 염치기, 염혜선 선수는 몸개그 신호탄을 쓰며 웃음을 자아냈다. 김연경은 진짜 배구로 생각하면 안 된다 며 밖에서 조언했지만 염혜선은 언니가 와서 해봐요 라며 억울해했고, 유재석은 자꾸 몸개그하는 염혜선에게 너 지금 최고 연봉 선수야 라며 답답해해 웃음을 안겼다. 결국 짠돌이 유관장으로 인해 꾹관장 팀에서 2, 3등이 나온 가운데 복불복 벌친 3인에는 김종국, 오지영, 김연경이 당첨됐다.